항상 참된 사랑으로 저희를 여겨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하나님 앞으로 달려나와서 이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. 오늘 들은 이 귀한 말씀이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게 하여 주세요. 지금 바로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께 예물을 드리기를 원합니다. 이 귀한 예물을 주님 받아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우리 함께 고백합시다.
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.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.
한 번 더 고백합시다. 오직 우리 주께.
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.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.
처음부터 고백합시다. 나는 주만 높이리. 나는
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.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
오직 우리 주께,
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들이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.
네, 찬양 받으신 주님께 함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.
네, 할렐루야 광고 시간입니다.